안녕하십니까. 양평부동산나라 배소장입니다. 오늘은 이 차선 도로변에 인접한 토목이 완료된 토지를 준비했습니다. 토지의 위치는 산 좋고 물 맑은 양평군 청운면 신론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국도와 이 차선 지방도가 약 오십 미터로 인접하고 있으면서도 한적한 전원생활에 특화된 위치입니다. 보강토 블록 토목공사가 완료된 평탄지입니다. 즉시 건축을 하거나 체류형 쉼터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면적 이백육 평, 지목은 전과 도로, 보존관리 지역 내의 토지입니다. 공동지하수가 인입되어 있으며 보강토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로 우수관까지 매립되어 있습니다. 도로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하시라도 건축이 가능한 개활지 동향 토지입니다. 이 차선 지방도에서 약 오십 미터입니다. 진입 도로, 도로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도로 문제가 없이 바로 이용 가능합니다. 토지에는 공동지하수와 전기가 인입되어 있으며 예, 우수관이 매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마사토 상토까지 완료로 초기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이용 가능하게끔 준비 완료되어 있습니다. 보존관리 지역 내의 토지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일 층 기준 약 삼십 평대 건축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목 전후로 체류형 쉼터로 활용 가능합니다. 주말 쉼터로 활용 후에 건축을 준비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는 토지 매물입니다. 평당 오십육만 원으로 토목공사와 기반시설이 준비된 점을 고려한다면 시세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매물로 예, 초기 비용 부담이 가장 적은 토지라 판단돼 준비했습니다. 산과 하천이 둘러싸여 있는 아주 한적한 전원생활에 특화된 위치입니다. 접근성 편리한 농촌 체류형 쉼터 자리로 추천하는 토지입니다. 면적 육백팔십일 제곱미터 이백육 평, 매매금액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